안녕하세요. 후웨이쩐의 중국어 공작실입니다. 교양사의 조금맥은 상대 남배우와 케미감이 나오기 어려운 대표적인 여배우 중 한 명이라고 합니다. 귀엽고 달달한 이미지일 뿐 아니라 연기력도 좋은데요. 하지만 제폭설 시분에서 올해와 앵도호박에서 장릉혁과 호흡을 맞췄지만 많은 시청자들이 케미감이 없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이번 교양사에선 송일용과 협연했는데요. 예전에 고만의 소설각색 드라마 여주였던 조려영이나 당원처럼 좋은 케미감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로맨스 드라마의 가장 중요한 것은 주연 커플의 화학작용인데 말이죠. 조로사와 우서은은 모두 어떤 상대의 남배우를 만나든 좋은 케미를 뽑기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다섯 명의 여배우들은 외모되고 연기되는데 하필이면 케미감이 좋지 못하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여배우들이 이름을 올렸을까요? 조금맥은 아역 출신인데요. 그 때문인지 연기가 자연스럽고 호감도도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그동안 호흡을 맞췄던 남배우들과의 케미감이 좋지 못하다고 하죠. 제폭설 시분의 올해 도한영과 앵도호박까지 두 번이나 같이 호흡을 맞춘 장릉혁과도 예상보다 좋은 케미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조금맥이 러브씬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평하고 있는데요. 특히 키스씬에서 자연스럽지 못해 몰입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제폭설 시분에서의 달달씬은 네티즌들의 광범위한 논쟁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죠. 이번 교양사는 조금맥이 비교적 호평을 들은 작품입니다. 비록 케미감이 강하진 않았으나 제폭설 시분 때보다는 훨씬 좋아졌다고 하네요. 상대 남배우와 케미감이 안 좋은 여배우를 논할 때 이일동은 자주 이름을 올리는 편입니다. 데뷔한 지 꽤 오래됐는데요. 그동안 수많은 주연작을 내놓았습니다. 이일동은 외모도 되고 연기력도 되고요. 상대 남배우들도 내놓으라 하는 인기 배우들이었죠. 등윤, 이현, 허계, 양양, 호일천, 성희 등 굉장히 많은데요. 두 주연 배우 모두 외모가 되니 충분히 화제를 얻을 수 있는 조건인데 딱 하나, 케미감이 항상 부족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맨스 작품 화제성이 좋지 못했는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그래도 서건일몽에선 류운영과 좋은 케미를 보여줬는데요. 방영 당시 큰 사랑을 받았다고 하네요. 관효동은 조금맥과 마찬가지로 아역 배우 출신입니다. 연기력 역시 괜찮은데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상대의 남배우와 케미감이 잘 안 나오는 여배우로도 유명합니다. 첨밀폭격에선 루한과 아취시 저반 여자 봉수왕 등 고장 로맨스에선 후명호, 송일용과 호흡을 맞췄습니다. 전부 뛰어난 외모를 가진 남배우들인데요. 하지만 달달한 커플의 느낌을 거의 주지 못했다고 하죠. 많은 네티즌들은 관효동이 귀엽고 달달한 이미지가 아닐 뿐 아니라 키도 커서 남배우 옆에 서 있으면 보호받는 느낌이 다른 여배우들보다 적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상대방과 대본을 많이 타는 케이스입니다.
그나마 케미감이 있던 상대는 소왕인가의 왕한우가 손꼽히고 있는데요. 방영 당시 큰 화제를 낳기도 했습니다. 전희미의 케미감에 대해선 의견이 양분되고 있습니다. 달달하고 귀여운 외모를 갖고 있어 조로사 우서은처럼 달달 노선을 걸을 거라 예상됐는데요. 하지만 대봉타 경인에서 왕학체, 자야귀에서는 허계와 호흡을 맞췄으나 케미감이 생각보다 좋지 못했습니다. 왕학체와 허계는 대부분의 여배우와 괜찮은 케미를 내는 남배우임에도 말이죠. 네티즌들은 조로사와 우서은 그리고 전희미가 외모로 비슷한 느낌일진 몰라도 전희미는 이들과 다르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비록 달달한 외모를 가졌으나 눈빛에 차가움이 깃들어 있어 러브씬을 찍을 때 사랑에 빠진 느낌보단 이성적으로 보여지는 느낌이 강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몰입하기 힘들다고 말이죠. 전희미는 사랑에 빠지는 캐릭터보단 차갑고 냉철한 원탑 요주가 잘 맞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올해 방영 예정인 추곡에서 장르경과 협연했는데요. 이번엔 케미가 어떨지 궁금합니다. 진옥기는 향미침침 신여상으로 크게 인지도가 오른 후 많은 주연작을 찍었습니다. 부도연에선 왕학체와 월상중화에선 라훈이, 그리고 경쌍성에선 이혁봉과 호흡을 맞췄는데요. 하지만 모든 작품의 케미가 좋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진옥기의 연기력도 비판을 받으면서 이제는 여주 작품에 거의 찍지 못하고 있죠. 대부분 조연으로 출연 중입니다. 네티즌들은 누구와도 좋은 케미를 보여주는 여배우로 조려영, 양쯔, 조로사, 우서은을 꼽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我们不见不散.